안녕하세요. 유튜브 폐차해요입니다. 오늘은 아산시 자율방범연합대의 순찰 차량을 폐차하는 날입니다. 전국 1등 순찰 활동으로 신차가 지원되면서 10년 넘게 지역의 안전을 책임져온 차량을 폐차하게 되었는데요. 저희 대운종합 폐차산업의 견인 차량 두 대가 신속하게 출동하였습니다. 소중한 차량을 안전하게 견인하고 사무실로 복귀해 빠른 서류 처리까지 완벽하게 진행하였습니다. 아산시의 안전을 위해 항상 힘써주시는 자율방범연합대에 감사드립니다. 시에서 허가받은 관화 종합폐차산업, 1년 365일 24시간 친절 상담, 무료 견인 서비스까지 일반 폐차에서 건설기계, 대형 차량까지 모든 차량의 폐차가 가능합니다. 수많은 고객이 선택한 바로 그 서비스. 폐차는 역시 폐차해요.